Hi, how are you everyone? 우면청춘대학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영어를 공부하려고 찾아온 애나입니다. It's good to see you again. 자, 오늘은 좀 더 선명한 화면을 준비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좀 더 영어 공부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죠? 자, 오늘은 우리가 무슨 공부를 하게 될지 궁금하시죠? 자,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뭐라고 써있죠? 예, 글씨가 조금 어, 괴상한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Mind the gap 이라고 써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Mind the gap. 그렇죠? 도대체 이런 말이 무슨 뜻일까? 이런 걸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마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그렇죠. 이곳은 바로 지하철역입니다. 지하철에서 보시면 여러분이 Please mind the gap 이라고 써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무슨 뜻일까요? 맞습니다. Gap을 mind 하세요. 간격을 신경 쓰세요 라는 말이죠. 저희 나라도 지하철을 기다릴 때 보면은 지하철과 승강장 사이에 간격이 넓으니 조심하세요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거를 영어로는 아주 간단하게 mind the gap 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mind라는 단어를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마음이란 뜻인데 라고 떠오르실 거예요. Mind가 가지고 있는 뜻은 마음, 정신 이런 뜻도 있고요. 또 신경 쓰다 또는 신경 쓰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동사로도 쓰이죠. 혹시라도 여러분이 외국인들하고 같이 막 담소를 나누고 있는데 앞에 앉아있는 외국인이 어쩌다가 물을 엎질렀다. 그러면 그 사람이 굉장히 당황해하면서 Oh, I'm sorry, I'm sorry 막 이러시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이 쿨하게 never mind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가 있거든요. Never mind라는 말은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아, 괜찮습니다. 라고 쿨하게 할 수 있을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Never mind. Never mind. 그렇죠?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mind가 있는 말로 여러분이 우리가 어 뭔가 정중하게 부탁할 때 또는 내가 뭔가 해도 될지 허락을 구할 때 이 mind로 쓰는 표현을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시작이 would you mind 또는 do you mind로 시작을 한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그렇죠. 잘 읽으셨어요. Would you mind 라는 말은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 신경 쓰이세요? 라는 말이잖아요. Closing the window. 창문 닫는 게 신경 쓰이세요? 그렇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라는 말은 즉 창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라는 nice한 표현이 됩니다. 상대방에게 정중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 문장을 만드는 방법은요. Would you mind 또는 do you mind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거기에다가 하려는 말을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그때 덧붙이실 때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셔서 closing the window라고 붙이시면 돼요. 다 같이 한번 할까요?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다시 한번 하죠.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그렇죠. 뜻은 뭐라고요? 그렇죠. 상대방에게 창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 문장도 다 같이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blind? 그렇죠. Window blind라는 말을 썼잖아요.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대로 창문의 blind를 window blind라고 할 수 있어요. 또는 여러분이 비행기를 타실 때 이거 아시죠? 비행기 창문에 어, 열고 닫는 이 blind를 window blind. 예, 비행기 타고 싶으시잖아요. 우리 모두. 그렇죠. 그럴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누군가가 왜 깜깜하게 다 이 window blind를 닫고 있어야 되는데 쓱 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정중한 표현이 뭐다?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blind? 한 번 더 하죠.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blind? 그렇죠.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창문 좀 열어주실래요? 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열다라는 단어는 뭐죠? Open이죠. 그렇죠. Open을 넣어서 만들어 보실래요? 그렇죠. 이렇게 만드셨죠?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아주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하죠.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그렇죠. 창문 좀 열어주세요. 라는 뜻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뭔가 불을 켜고 끌 때 쓰는 표현이 turn on, turn off 라고 하죠. 요즘은 스위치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컴퓨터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스위치 표시잖아요. 켜다, 꺼다는 turn on 하면은 on 올리는 거니까 켜는 거고요. Off 없애는 거니까 turn off 하면은 끄는 거죠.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는 거는 에어컨 좀 꺼주실래요? 라는 표현이에요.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에어컨 좀 꺼주실래요? 시작은 would you mind라고 하면 끄다라는 말 방금 전에 배웠고 거기다가 뒤에다가 에어컨을 넣으시면 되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turning off the A C? 그렇죠. 어, 에어컨이 아니네. 맞습니다. 에어컨이라는 말은 한국말이고요. Air conditioning 또는 air conditioner 이라고 쓰셔야 되는데 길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 에이씨예요. 에이씨.
Air하고 conditioning의 C를 줄여서 에이씨를 에어컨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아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turning off the 에이씨? 에이씨는 A로 시작하기 때문에 the 에이씨라고 하셔야죠. 다시 한번 할까요? Would you mind turning off the 에이씨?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런데 끄고 키는 거 외에 높였다, 줄였다 하는 거 있잖아요. 소리를 좀 줄이는 거는 turn down, 소리를 키우는 거는 turn up. 뭐 난, 난방이나 냉방 같은 경우도 줄여주세요. turn down. 키워주세요. 더 세게 해주세요. turn up 이라는 말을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음악 소리 좀 줄여주실래요? 라는 표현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그렇죠. Would you mind에다가 줄여달라는 말이 turn down이었고요. 음악 소리 집어넣어 볼까요? 그렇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turning down the music? 아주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하죠. Would you mind turning down the music? 아주 잘하셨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할까요? Would you mind turning down the music? 그렇죠. 제가 한글로 발음 기호를 써놨는데 보면 would you mind 하고 들을 쓰, 쓰지를 않았어요. 아까부터 들을 빼고 있거든요. Mind 하고 들을 그냥 먹어버리시면 돼요. Would you mind turning down the music? 그죠? 먹어버리는 느낌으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발음을 공부하는 이유는 나, 아, 외국인들이 말을 할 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 발음이 생각되는구나 라는 걸 공부하려고 한다고 했죠. 자, would you mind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가 받았을 때 아, 네, 괜찮습니다 라는 답은 no라고 하셔야 돼요. 신경 쓰이냐? 아, 신경 안 쓰여요 라고 해야 되니까요. 간단합니다. no라고 하시면 돼요. 또는 no, not at all. 한번 다 같이 할까요? No, not at all. 다시 한번 No, not at all. 잘하셨어요. 또는 Of course not. 그렇죠? 다시 한번 Of course not. 좋습니다. 자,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그렇죠? 여러분이 뭐라고 답을 하셨을까요? No, not at all. Of course not. 아주 잘하셨어요. 자, 또 다시 한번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Would you mind turning on the light? 무슨 소리죠? Turn on the light 하면 불을 켜주실래요? 라는 뜻이잖아요. 다 같이 한번 할까요? Would you mind turning on the light? 그렇죠? 자, 뭐라고 답을 하실래요? 제가 한번 불 좀 켜주실래요? 할게요. Would you mind turning on the light? 아주 잘하셨어요. No, not at all 이라고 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이 문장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repeating that? 그렇죠. Repeat라는 말은 반복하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잘 못 알아들었을 때 어, 중요한 사항을 다시 물어보고 싶을 때 repeat이라는 단어를 기억했다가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Would you mind repeating that? 그렇죠. Repeating이라기보다는 repeating that 하고 발음하시면 좀 더 발음이 부드럽게 되실 거예요. 다 같이 한번 할까요?
Would you mind repeating that? 다시 한번요. Would you mind repeating that? 그렇죠. 그것 좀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Would you mind waiting a moment? 잘하셨어요. 잠깐 기다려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이 되죠. Would you mind waiting a moment? 그렇죠. Moment라는 말이 순간이란 뜻이잖아요. 이것도 마지막에 t를 제가 먹어버렸어요. Moment 하고 끝나셔도 좋아요. 자, 다 같이 한번 할까요? Would you mind waiting a moment? 그렇죠? 아주 잘하셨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would you mind로 부탁하는 표현을 공부해 봤습니다. 그럴 때 답은 no 또는 not at all, of course not 이라고 답을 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의 공부는 어떠셨습니까? 자, 우리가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